새벽녘 고요한 공기 속에 잔잔히 스며드는 빛처럼 조용히 피어나는 꽃이 있습니다. 바로 수선화입니다. 수선화는 긴 줄기 끝에 고개를 살짝 숙인 듯 피어나는 모습으로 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으로 잘 알려져 있죠. 은은한 향기와 청초한 자태는 보는 이의 마음을 맑게 만들어줍니다. 대표적인 꽃말은 자존심과 자기 사랑입니다. 자신의 아름다움을 조용히 간직한 채 피어나는 모습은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고요한 자존감을 떠올리게 하죠. 하지만 수선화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꽃말도 있습니다. 바로 깨달음과 희망입니다. 이 꽃은 어둡고 차가운 겨울을 뚫고 피어나는 꽃으로 누구보다 먼저 봄을 맞이하며 우리에게 조용한 용기와 새로운 시작을 전합니다. 지친 마음에 따뜻한 희망의 숨결을 전합니다. 오늘 피어난 너에게 다시 피어날 용기를 건네며.